떡국 만들기를 할게요. 자, 이거는 파를 만들 건데 이만큼 필요는 없어요, 솔직히. 이거는 계란, 이거는 김. 다 다른 분들은 다 김을 목공풀로 말려서 하시던데 저는 그렇게 안 해요. 이거 목공풀이거든요. 목공풀이랑 물풀 섞어야 돼. 아, 맞다, 물풀. 목공풀이랑 물풀을 섞어야 돼요. 그래서 이 물풀도 준비해주세요. 야, 이렇게 하시고, 아, 당연 이게 진짜 잘 쓰잖아요? 뭔지 아시겠죠? 짐작이 당연 가시는 게 당연하겠죠? 이 이쑤시개요. 이쑤시개가 필요하고 생물가 필요할까요? 필요할 수도 있고 안 필요할 수도 있어요. 저는 왠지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놨거든요. 아, 맞다. 제일 마지막 김가루를 넣을 거예요. 그래서 꼭 김을 만들지 않아도 돼요, 저는. 하고 계란가루도 넣을 거고, 계란가루 넣고 또 김계란 그런 것 좀 넣고 그렇게 했거든요. 자, 우선 에휴, 이게 또 이러네요. 됐다. 이 정도만 하고, 왜냐면 물풀을 쓰기 때문에. 아, 물풀 냄새 진짜 안 좋네요. 손에 묻기 싫다.
나도.
냄새가 진짜 더러워요. 아우, 냄새야. 손에 묻었다. 어떡해나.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물풀 냄새는 좀 나는데 떡국 국물처럼 돼요. 다른 분들은 다 니스로 하시던데, 니스인가? 아, 뭔진 모르겠지만 그런 걸로 하시던데 저는 그런 방법을 안 해요. 왜냐하면 저희는 이런 방법으로 해도 되는데 꼭 그런 게 구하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. 제 생각에는. 저희는 안 팔아요, 그게. 니스인가? 그런 게 안 팔아요. 저도 어디를 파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만약에 그거 파는 거 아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 보시고 그걸 좀 올려주시기 바래요. 그리고 이거는 이수민이라고 수민이라고 쳐야 돼요. 그래야 이게 나오거든요. 좀 국물은 넉넉해야 돼요. 국물이 남는데도 넉넉해야 돼요.
제가 오늘 늦게 들어왔어요. 되게 늦게. 그래가지고 아니, 제 친구는 막 이거 뭐 가르쳐주면 막 말 잘 들으라고 하면서 협박하는 거 있죠. 그래가지고 제가 안 한다면서 그냥 내가 알아서 한다면서 했거든요. 근데 제가 방법을 알아낸 거 있죠. 아, 국물이 너무 진한데. 국물 너무 많이 넣었다. 자, 또 국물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고, 핀셋도 필요하죠, 당연. 이 핀셋으로 막 안 들어가는 거 막 넣으면 되는데, 이게 굳으면 되는데 이게 안 굳는 바람에 지금 그래요. 이렇게 섞으면 되거든요. 떡국떡을 더 원하시는 분들은 더 만드셔도 되고, 저는 이 정도만 하고 이 안에 넣을게요. 그릇. 이 그릇이 거의 다 굳은 것 같은데 밑에 우선 국물을 조금 하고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손에 묻었다.